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제 장외금리 옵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많이 나오죠. 자, 우선 정리부터 좀 해드릴게요. 여기에 세 가지가 있거든요. 금리 캡이 있고요. 그 다음에 금리 플로어가 있고요. 그리고 금리 칼라가 있습니다. 예, 아주 많이 나오는 거고요. 이 세 가지의 차이는요. 우선 캡은 모자야, 모자. 모자니까 뭐야? 상한이야. 플로어는 마룻바닥, 바닥에, 그러니까 하한이야. 그래서 금리 캡이라는 것은 금리 상한 계약입니다. 자, 금리 상한선을 정해놓는다라는 건데, 그럼 이건 누구를 위한 걸까요? 예, 요거는 차입자입니다. 차입자. 자, 이유를 잘 아셔야 돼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거 기억 안 나고 이유를 아셔야 되니까 보세요. 자, 돈을 빌린 사람은요, 금리가 올라가는 게 두려워. 맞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예를 들어서 금리 캡을 십 퍼센트로 정해놓는 거예요. 그럼 십 퍼센트를 넘었으면은 어떻게 되느냐? 이 금리 캡을 매도한 사람, 즉 돈을 받고 판 사람이 어, 금리 캡 매도자가 이 얘가 금리 캡 매수자가 됩니다. 그러니까 얘가 이제 보험을 들었다 생각하시면 돼요. 얘가 돈을 내고 금리 캡을 매수하게 되면은 일정 금리 이상으로 올라갔을 때 그 차액을 아, 이 금리 캡 매도자가 얘한테 지불합니다. 그래서 얘는 죽었다 깨어나도 십 퍼센트를 넘을 일이 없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돈을 빌린 사람한테 유리한 거고요. 반대로 금리 플로어는요, 금리 하한 계약이에요. 적, 완전 반대입니다. 얘는. 얘는 반대고요. 그래서 자금 운용자, 돈을 빌려주는 사람 입장에서 유리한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반대로 이자율이 너무 싸지면 자기가 손해를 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 퍼센트로 해놓는 거예요. 오 퍼센트로 했다가 오 퍼센트짜리 금리 플로어를 매수를 해요. 그래서 사 퍼센트가 됐다 그러면 그 일 퍼센트의 차이가 나잖아요. 그거를 금리 플로어 매도자가 얘한테 주는 거예요. 오케이, 정리됐고요. 자, 그 다음에 금리 칼라라는 건 이 두 개를 합친 겁니다. 캡 더하기 플로어, 즉 상한선과 하한선을 둘 다 만들어 놓는 게 바로 금리 칼라가 되겠습니다. 요거 되셨어요? 예. 그래서 잘 좀 기억하세요. 금리 캡은 금리가 올라가는 걸 걱정하는 돈 빌린 사람, 금리 플로어는 금리가 바닥으로, 내가 받을 이자가 바닥으로 떨어지는 걸 경계하는 자금 운용자, 금리 칼라는 두 개를 합친 거. 자, 문제 풀어봅시다. 아, 됐습니다. 합시다. 자, 이것은 금리가 하락해도, 오호, 금리가 떨어져도 짱이네. 자, 바닥으로 떨어져. 바닥이 뭐죠? 플로어. 아이고 쉬워라. 장외금리 옵션에 대한 내용 틀린 것은 금리 상승을 우려하면은 캡을 삽시다. 좋아요. 하락을 우려하면 플로어를 삽시다. 좋아요. 금리 칼라는 캡과 플로어를 동시에 사는 게 좋아요. 금리 칼라 계약은 결정에서 뭔 얘기입니까? 상한선, 하한선을 다 도입한 거죠.
됐죠? 그림은 됐습니다. 자, 이제 스왑 갑시다. 자, 금리 스왑. 아, 요건요. 여러분들 이제 또 기억해 하셔야 될 게 좀 있는데, 우리가 금리 상승이 예상될 때랑 금리 하락이 예상될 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차이가 있어요. 우선 금리 상승이 예상된다면 잘 생각해 보세요. 금리가 막 올라갈 거야. 자, 금리가 막 올라가면은 나는 아, 금리가 올라가는 걸 내가 먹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변동금리. 자, 금리가 올라갈 때 따라 올라가는 게 변동금리니까 변동금리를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싼 금리, 고정금리를 줘버리면 되죠. 맞죠? 무슨 말이냐면 지금 오 퍼센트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자꾸 육, 칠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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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오 퍼센트짜리 줘버리고 계속 올라가는 걸 내가 사야 되잖아. 그죠? 그래서 고지, 고, 고정금리를 줘버리고 올라가는 변동금리를 받는 거예요. 이게 바로 고지변수입니다. 그죠? 자, 고지변수고요. 반대로 금리 하락이 예상된다면 금리가 계속 떨어져. 그럼 난 뭘 해야 돼? 고정금리를 갖고 있어야지. 고정금리를 받고 변동금리를 줘버려. 오케이. 고수변지가 되는 거죠. 되셨죠? 이때 우리가 이거를 뭐라고 말하냐면은요. 요거를 금리 스왑. 자, 둘 다 만약에 변동금리에다가 포커스를 맞춘다면 금리 스왑 매수일 거고 고정금리에다 포커스를 맞추면 금리 스왑 매도일 텐데 과연 과연 어디에다 초점을 맞출까요? 스왑은. 정답은 변동금리에다가 맞춥니다. 따라서 고지 변수는 금리 스왑 매수 포지션이 되고요. 고수 변지는 금리 스왑 매도 포지션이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얘는 어디에다 초점을 맞춘다? 변동금리에다 초점을 맞춘다라고 기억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과연 시험 볼 때 이게 기억이 날까요? 안 날 거야. 그죠? 그래서 자, 여러분 보세요. 좀 지저분하지만 아, 변 색깔은 어떤 색깔이 좋아요? 금 색깔. 그렇지. 변 색깔은 금 색깔이 좋은 거예요. 알겠죠? 예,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변 색깔은 금 색깔이 좋다. 따라서 금리 스왑은 변동금리에다 포커스를 맞춰서 이름을 붙인다. 이런 사소한 팁 하나가 여러분 나중에 여러분들의 합, 합격 불합격을 좌우한다니까 진짜. 자, 갑시다. 이것은 금리 차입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서 일정 기간 동안 원금은 바꾸지 않은 채 동일 통화의 이자 지급 의무만을 서로 바꾸는 것. 자, 아이 쉽잖아요. 왜? 통화 이자는 뭐에 대한 거예요? 뭘 바꾸는 거예요? 금리를 바꾸는 거죠. 통화 스왑이라는 것은 서로 다른 통화를 바꾸는 거잖아요.
금리 스왑에서 특히 우리 금리 스왑이라는 거 뭐하고 뭐를 바꾸는 거예요? 그렇죠. 고정금리와 변동금리를 서로 바꾸는 거예요. 자, 금리 스왑에서 고정지불은 곧 변동, 자, 고정금리를 지불하는 것은 변동금리를 받는 거를 의미하는 것이고, 고정금리를 받는다는 것은 변동금리를 지급하는 거. 왜? 고정금리와 변동금리를 서로 교환하는 게 금리 스왑이니까 서로 반대 방향으로 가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요 문제 봅시다. 아, 리보 일 점 영, 리보 플러스 일 점 영 변동금리 채권을 시스컴이 발행을 했어요. 그래서 스왑을 활용하고자 하는데, 자, 스왑을 활용할 거니까 저거랑 뭐를 바꾸는 거겠어요? 그 고정금리를 바꾸는 건데, 스왑 딜러의 고시율이 오 점 이오 그리고 오 점 오공이랍니다. 자, 오 점 이오는 오 점 이오는 지네가 사줄 때고 오 점 오공은 지네가 팔 때잖아요. 그럼 내가 이걸 살려면 나 얼마에 사게 돼요? 그렇죠. 오 점 오공에 사게 되죠. 그죠? 오 점 오공에 사가지고 리보랑 바꾸게 되는데, 그럼 나는 결국은 오 점 오공에다가 리보랑 바꾸게 되니까 나는 요거 일 점 영을 또 더해야죠. 그럼 얼마가 나옵니까? 육 점 오공이 답이 되는 거죠. 자, 다음. 금리 스왑의 원금이 이만 달러이고 결제는 육 개월, 스왑금리는 오 퍼센트이다. 변동금리가 사 퍼센트가 되었다면 고정금리 수취자가 수취 또는 지급하게 되는 액수로 맞는 것은 그랬는데, 이럴 때는 일단 이천만 달러 그대로 내려와 주시고요. 그죠? 이천만 달러 그대로 내려와 주시고 여기에다가 곱하기, 자, 어, 내가 지금 스왑 고정금리 오 퍼센트, 사 퍼센트가 되었다면, 자, 나는 오 퍼센트고 변동금리가 사 퍼센트가 된 거니까 나는 이익이 되죠. 그죠? 이익이 됩니다. 그러면 오 빼기 일이 되는 거죠. 오 빼기 일. 자, 오 빼기 일. 아, 오 빼기 사. 오 빼기 사. 정확하게는 오 퍼센트면은 영 점 영오가 되고 영 점 영사가 되죠. 요렇게. 그죠? 그 다음에 육 개월이니까 곱하기 십이분의 육. 요렇게 계산하시면 되는데, 요거 계산하면 얼마 나오나요? 어, 그쵸. 요거 곱하, 이게 영 점 영일이 나오니까 요거 곱하면, 어, 얼마요? 어, 십만 달러. 십만 달러가 나오게 되죠. 십만 달러가. 그런데 부호가 플러스죠. 부호가 플러스니까 십만 달러를 수취한다. 이렇게 됩니다. 십만 달러 수취한다. 혹시 이게 저기 지금 개정판에선 고쳤는데 그 초판 갖고 계신 분들은 이게 거꾸로 돼 있을 거예요. 영 점 영사 빼기 영 점 영오로. 아니죠. 영 점 영오 빼기 영 점 영사가 맞고요. 그 답도 어, 십만 달러 지급하는 것이 아니라 십만 달러를 수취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정답이 이 번이라고 나와 있는 책을 갖고 계신 분들은 정답은 일 번입니다.
아시겠죠? 그죠? 예. 스왑금리, 고정금리가 오 퍼센트고 변동금리가 사 퍼센트가 되었다면 고정금리를 수취하는, 고정금리를 수취하는 거니까 내가 오 퍼센트를 받는 거잖아요. 자, 나는 오 퍼센트를 받고 줄 거는 사 퍼센트니까 결국 나는 일 퍼센트가 남게 되는 거죠. 아시겠죠? 예. 자, 그 다음 신용부도 스왑을 보겠습니다. 자, 신용부도 스왑. 이것은 기초자산으로부터 보유자가 부담하게 되는 신용위험을 분리, 파생상품 형태로 구성하는 걸 뭐라고 하느냐? 그런 걸 우리가 씨디에스, 씨엘엔은 채권이죠. 요건 채권이고요. 이런 형태를 씨디에스라고 합니다. 자, 이것은 아예, 자, 얘는요, 부담, 보유자가 부담하게 되는 신용위험만 분리해서 그거를 파는 거고요. 시큐리티로 파는 거고요. 아예 통째로, 자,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A 은행이 있고, 자, 여기 이제 투자, 어, 채, 채무자가 있단 말이에요. 채무자가. 자, 얘한테 돈을 빌려주고 이렇게 해서 채권을 받았어요. 근데 얘 신용 위험이 존재하죠. 그거를 이렇게 다시 보장 매입자한테, 보장 매도자, 죄송해요. 자, 보장, 보장 매도자에게 이 위험을 넘겨주고 프리미엄을 주고 이걸 넘겨주고 이 사람으로부터 보장을 받으면 이게 씨디에스고요. 여기 아예 이 여기 이 담보 물건에서 발생하는 현금 이익을 몽땅 다 넘겨주는, 예를 들어서 여기서 만약에 임대 수입이 나온다. 그럼 그 임대 수입마저도 몽땅 다 넘겨버리고, 아, 그 이, 이 위험까지도 몽땅, 그러니까 수익과 위험을, 수익도 넘기고 위험도 넘기고 이걸 몽땅 넘긴다고 해서 우리가 그거를 티알에스라고 이야기합니다. 티알에스, 총수입 스왑이죠. 그죠? 그래서 수익도 넘기고 위험도 넘기면 티알에스고 위험만 넘기는 걸 우리가 씨디에스라고 하는 거죠. 자, 다음 문제 볼까요? 씨디에스에 대한 설명 틀린 것은 위험을 전가하는 쪽이 매도자, 위험을 받는 쪽이 매수자다 그랬는데요. 자, 위험을 받는 쪽이 매도자고요. 보장을 매도하는 거잖아요. 보장을 매도한다라는 게 이게 보험회사란 뜻이잖아요. 그죠? 따라서 위험을 전가하는 쪽은 보장을 받는 쪽이니까 보장 매입자가 되고요. 위험을 떠안는 쪽이 바로 보장 매도자가 됩니다. 정답 일 번이고요. 거래 만기 등등등의 영향을 받게 되고 채무 불이행 가능성이 높을수록 그 채권이 불안정할수록 보험회사가 가져가는 프리미엄은 높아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신용과 거래 상대방 신용 간의 상관관계가 낮을수록 프리미엄 또한 높아진다. 그렇죠?
자, 티알에스에 대한 설명입니다. 티알에스 지급자는 총 수익을 다 지불한다. 맞아요. 그 다음에 채권의 가치 변화가 생길 경우 전부를 넘기고, 예, 일단 몽땅 다 넘기는 겁니다. 신용사건이 발생할 경우 티알에스 수취자는 손실금을 티알에스 지급자에게 지불한다. 자, 티알에스 수취자가, 그렇죠. 티알에스 수취자가 이걸 받은 사람이잖아요. 보험회사의 얘가 티알에스 지급자에게 지불한다. 맞고요. 티알에스 현금 흐름의 복제가 불가능하다. 아니요. 현금 흐름의 복제라는 게 뭐냐면 거기에서 발생하는 수익이든 손실이든 몽땅 넘기다는 뜻이거든요. 복제가 불가능한 것이 아니라 복제를 하는 게 특징입니다. 됐습니다. 오케이. 자, 이제 이로 갑시다. 이. 자, 여기는 이제 중요한 게 여러분 바로 그 이색 옵션이에요. 여기에서 나오는 거는 이제 주로 이색 옵션이고요. 이거는 조금 공부해야 될 부분이 많긴 하지만 출제는 뭐 백 퍼센트니까요. 좀 잘 봐두셔야 됩니다. 자, 대표 문제 볼게요. 최종 수익이 옵션 만기의 기초자산 수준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현재 시점부터, 자, 요거 줄쳐볼까요? 현재 시점부터 만기 시점까지 가격이 어떤 경로를 거쳤느냐가 중요하다 그랬는데 이런 걸 우리가 경로 의존형이라고 얘기해요. 경로 의존형. 자, 경로 의존형에 뭐가 있는지 좀 이따 나올 거고요. 지금 그냥 간단하게 볼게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자, 경계 옵션에서 기초자산 가격이 barrier, barrier가 경계입니다. 그거를 건드릴 때 녹아웃이면은 아웃되는 것이고 knock-in은 그때서부터 유효화된다, in된다. 오케이. 룩백 콜 옵션은 해당 기간 내 최고치, 룩백 풋 옵션은 해당 기간 내 최소치의 기초자산을 매도할 수 있는 권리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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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자, 콜 옵션이잖아요. 콜 옵션이니까 이거는 가장 낮은 최저치에 매수할 수 있는 권리고요. 풋 옵션은 파는 거니까 해당 기간 내 최고치에 매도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전부 틀렸네요. 얘가 답이고요. 그 다음 평균 기초자산 옵션 이런 것들은 우리 좀 이따가 요거 나올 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 공부할